한번 들어보세요. 네. 일로, 일로 오셔가지고 A킥이 앞으로 이제 하실 건데 지금 안쪽차기 열심히 하시다가 A킥도 이제 각을 좀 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 각을 어떻게 내는지 우리가 이제 앞으로 발등차기를 하면서 그 발등차기를 제가 오리지널 좋은 자세를 알려드릴 텐데 A킥 할 때 꼭 변형이 돼요, 무조건. 왜 그러냐면은 저기 여기서 저 문 쪽으로 이쁘게 한번 각을 내봐요.
문 쪽으로
어, 문 쪽으로. 어, 잘 냈어. 지금도 각이 조금 완만했어요. 완만했다는 얘기는 지금 우수비가 어느 정도 받기 좋게끔. 문에서 지금 어디로 갔습니까? 약간 문하고 이 벽하고 사이로 갔죠. 다시. 문이나 문 안쪽으로 가는데 여기 그 서 있는 자리는 이동하지 말고 지금 자리에서 조금 문이나 문 안쪽으로 쳐봐. 봐봐. 이게 잘 안 나오죠. 한 번 더, 한 번 더 해봐. 근데 되게 잘 차는 거야, 지금. 자세가 배운 대로 잘 차고 있고 자세도 이뻐. 다시 한 번 더. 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게 뭐냐면은 이거 되게 중요한데 보세요. <clears throat> 보통 우리가 각을 내려면은 이쪽으로 각을 내려면은 내가 이렇게 숙여주고 골반이 덮여져야 덮여져야 각이 더 나오는 것 같은데 절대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냥 우리가 발등차기 차면은 여기서 중앙 발등 이렇게 어떻게 돼요? One, 물체 하나 넘어서 two, 그대로 가서 정타. 그 상태에서 우리는 그냥 배운 대로만 차면은 각이 잘 나와. 근데 이제 사람이라는 게 배운 대로 차다가도 네트에 공이 딱 붙어버리면 어때? 찍고 싶은, 뭔가 비거리를 내고 싶고 각을 내고 싶은 그런 현상이 발생이 돼. 그런 순간 뇌에서 딱, 야, 한번 찍어보자, 멋있게 한번. 이러는 순간 원래 정상적으로 찼던 그 이런 자세가, 이런 좋은 각이나 좋은 자세가 갑자기 어떻게 변하냐면은 이렇게 변해버려요. 어떻게 보면은 자세는 더 찍고 멋있죠. 근데 각, 각을 보세요. 각. 각을 보면은 이 골반이 덮일수록 다리는 돌아가. 이렇게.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쪽 각을 내려니까 이렇게 와서 찍어야지만이 이쪽 각이 나. 어. 근데 이렇게 훈련하다 보면은 볼 뜨면 다 이렇게 와. 그러니까 안 좋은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제 훈련할 때 찍는 생각을 좀 버리고 그냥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돌아오는 이 구간만 돌아오면 된단 말이야. 마음 버리고 요 음. 편하고 편하고 그죠? 자, 이러한 상태에서 각을 더 내고 싶다? 여기에서 조금만 일로 오면 돼. 아이고, 어우, 지금 안쪽 각 나올 뻔했네. 조금만 일로 와서 이렇게 치면 돼. 근데 더 각을 내려고 하지 말고 그냥 완만하게 이렇게만 쳐도 충분한 각이 나온다. 어, 우리 메커니즘은 충분한 각이 나오는 메커니즘이라서 원리가 각이 나올 수밖에 없게끔 지도를 합니다. 어, 그래서 자, 그럼 병규는 여기서 이렇게 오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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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멋지게 기다려줘야 되는데 오다가 살짝 뒤집혀서 일로 와. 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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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오다 살짝 뒤집혀서 일로 와. 뭔 얘기인지 알았어?
네, 무의식적으로 찍으려고
그렇지. 하지 말고 찍지도 말고 그냥 여기서 위에만 지나가. Good shot! 이거야. 잘 쳤죠? 뭐 별다른 생각 없잖아. 배운 대로 그냥. 어! 어때? 좀 문 쪽으로 가지? 네. 세게 아까 멋있게 빵 찍으려고 해봐. 빵 찍으려고 해봐. 봐봐. 각도는 좋았어. 근데 이러, 이렇게 빗 맞는 경우도 많이 생기고 한다. 다시 원래 배운 대로 그냥 편, 편안하게 해봐. 편안하게 그냥 돌아와봐. 어, 지금 어땠어? 지금, 지금도 아까 돌아간 거야, 이렇게. 이렇게 돌아갔다는 얘기야, 이게. 이렇게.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렇게. 편안하게 그냥 그대로 쳐. 오! 각 어땠어?
줬어요.
지금 각 내려고 했어?
아니,
그냥 자세만 지켜줬더니 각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은 각이 항상 나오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우리 회원님들도 각자 동호회가 있잖아요. 각자 동호회가 있는데 거기에 뭐, 뭐 감독님이라든지 코치님이라든지 막 이렇게 우리 회원님들한테 와가지고 야, 뭐 요즘 배운다며 하면서 야, L킥을 왜 여기서 차냐? 야, L킥은 일로 와야 돼. 일로 와서 이쪽에서 같이 상체 숙이면서 어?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고 많이들 알려주시는데 그 본인만 알았으면 좋겠어요.
제 입장에서는. 우리 회원님들 와서 다 이상해져. 근데 제가 있으니까 웬만하면 딱 잡아가지고 쳐보세요. 안 해요. 병규 배운 지 이제, 이제, 이제 삼, 삼 개월 차 아니야, 이제? 근데도 이렇게 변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어, 제 말만 들으시면 돼요. 아, 주변 사람들 말 듣지 말고. 아시겠죠? 아, 오케이. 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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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샷. 너무 좋아요. 어이. 어, 너무 이쁘게 찬다.